안녕하십니까. 사일육 가족협의회 진상규명분과장 이 학년 팔 반 장준영 아빠 장훈입니다. 마이크를 잡으면 너무 오래 한다고 해서 써갖고 왔습니다. 웃으라고 한 얘기예요. 요즘 참 많은 분들이 제게 묻습니다. 천일이 되었는데 심정이 어떻냐고 묻습니다. 천일, 결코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저에게 천일은 천번의 사월 십육일입니다. 팽목항에서 내 아들 준영이를 떠나보내고 돌아온 그 이후로 우리의 시계는 멈추었고 우리의 달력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천일은 천번의 사월 십육일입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의 시계가 사월 십육일 지나고 우리의 달력이 넘어가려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진상규명입니다. 저는 제 아들 준영이를 그렇게 떠나보낼 수 없었던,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왜 그 커다란 배가 그, 그토록 순식간에 침몰했는지, 왜 우리 아이들은 그 배 안에 갇혀 구조되지 못하고 결국 죽어야만 했는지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날 이후 천일 동안 박근혜와 이 정부는 거짓말만 했습니다. 왜 그런 끔찍한 참사가 일어난 거냐고, 왜 구하지 않았냐고 묻는 우리들의 입을 틀어막고 진실을 은폐하고 온갖 폐악질을 해댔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알아야겠습니다. 천일이 되도록 세월호는 아홉 명의 미수습자를 품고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습니다. 난 저 배를 인양해서 꼭 그분들을 돌아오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꼭 다시 조사해야 되겠습니다. 저 배에 남겨진 우리 아이들의 유품과 마지막 아이들의 흔적 모두 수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천일은 우리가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하기 위해 정부와 맞서 싸우며 견뎌온 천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천일은 우리가 직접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을 해나가는 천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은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에 방관자이거나 참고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월호 참사의 직접 피해자이고 증인이고 당사자입니다. 세월호가 침몰하고 내 아들 준영이가 이 세상을 떠난 그날 그곳의 진실을 가장 많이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유가족이고 우리 국민입니다. 정부는 세월호에 갇힌 삼백사 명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죽였습니다. 이 정부는 삼백사 명의 선량한 국민을 살해한 살인자입니다. 나는 우리는 이 정부의 살인에 대해 직접 조사하고 밝혀내서 처벌해야 되겠습니다. 내 아들 준영이와 삼백사 명의 이 억울한 죽음을 그대로 묻고 가고 싶지 않습니다. 육백오십만 명이 넘는 국민들의 지지로 만들어진 특조위를 목졸라서 질식시키고 말려 죽였습니다. 그리고 뻔뻔하게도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은 다 밝혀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이 다 됐나요? 세월호 침몰 원인이 다 밝혀졌습니까? 왜 퇴선명령을 안 했는지 다 알아냈습니까? 하나도 안 밝혀졌습니다. 지난 천일간 우리가 외쳐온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이제 우리가 직접 해나갑시다. 국민 여러분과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이 함께 손잡고 직접 해나갑시다. 정부의 공작으로 특조위가 강제 종료당했습니다. 하지만 특조위가 없어졌다고 진상규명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특별법, 수사권과 기소권이 있는 강력한 특조위가 만들어질 때까지, 아니 그 이후에도 우리는 멈춤 없이 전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은 어디까지일까요? 우리 피해자들이 만족할 때까지, 우리 국민들 모두가 만족할 때까지 그것이 진상규명의 끝입니다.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직접 시작합시다. 지난 천일간 한결같이 기억하고 함께 싸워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비로소 첫걸음을 떼었습니다. 저는, 우리는 끝까지 진상규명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중단 없는 진상규명을 위하여 함께 손잡고 국민의 힘으로 이제 이 땅에 다시는 이런 비극이 생겨나지 않도록 우리가 역사를 바꿉시다. 여러분 모두가 국민조사관이 되어주신다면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함께 해주실 수 있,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국민조사위의 실질적인 얘기는 다음에 올라오실 박영재 팀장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